하나님은 전능하신데 왜 사탄을 없애지 않았을까요? 사탄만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인간이 죄에 빠지지 않고 평화롭게 살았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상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사탄은 실제로 존재했고 결국 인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나요? 사탄만 없었으면 이런 비극도 없었을 텐데요. 이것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탄이 세상에서 활개치며 불행을 만드는 모습을 볼 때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왜 가만두시나요? 하고 탄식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께 세상의 악을 단번에 없앨 힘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당장 사탄과 같은 악의 뿌리를 뽑아버리고 싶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이 질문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말씀을 통해 알게 된 몇 가지 깨달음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사탄을 없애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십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결국 사탄을 불못에 던져 영원히 고통받게 하신다고 합니다. 성경에는 사탄이 결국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던져져 영원히 고통을 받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언젠가 사탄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당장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요? 물론 사탄이 아직 활동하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행동에 한계를 두고 계십니다. 욥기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사탄이 욥을 시험할 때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사탄의 범위를 제한하고 계십니다. 우주 만물의 주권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고 사탄도 그 울타리 안에서만 허용되는 것이지요. 둘째, 하나님은 천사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억지로 복종하도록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순종은 강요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천사였던 루시퍼에게도 하나님께 순종할지 거역할지 선택할 자유가 있었습니다. 루시퍼는 원래 하나님의 곁에서 섬기던 영광스러운 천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한 마음을 품었지요.
안타깝게도 루시퍼는 그 교만 때문에 하나님께 반역하고 말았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순간 루시퍼를 당장 없애셨다면 하늘의 다른 천사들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하나님을 열심히 따르던 천사들은 아마 크게 두려워졌을 것입니다. 또 다른 천사들은 루시퍼의 말이 맞는지 의심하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마음에 남은 의심의 씨가 훗날 또 다른 반역의 불씨가 되었을지도 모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을 당장 없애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긴 시간을 두고 사탄의 악한 계획이 모두 드러나도록 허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침내 사탄을 심판하실 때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런 원리는 우리의 일상에서도 비유를 통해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한 학생이 선생님에 대해 거짓 소문을 퍼뜨렸다고 상상해 봅시다. 선생님이 곧바로 그 학생을 퇴학시켜 버리면 다른 학생들은 의심할지도 모릅니다. 혹시 선생님께서 정말 잘못하신 게 있어서 급히 입막음하시는 건 아니야? 하고요. 그러나 선생님이 시간을 두고 참으신다면 그 학생의 거짓말과 잘못이 언젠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학생이 선생님이 옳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겠지요. 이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 사탄을 즉시 없애지 않으신 것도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탄의 거짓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성급하게 사탄을 없애버리지 않으심으로써 오히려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의 진면목을 온 우주 앞에 드러내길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사탄의 악행마저도 궁극적으로 선한 목적을 이루는 데 사용하십니다. 성경은 약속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사탄이 아무리 악한 일을 꾸며도 하나님께서 결국 그 상황을 역전시켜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만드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사탄의 시험으로 엄청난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모든 것을 회복하는 복을 받았습니다. 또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노예로 팔렸지만 훗날 애굽의 총리가 되어 가족과 민족을 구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꾸민 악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을 때 자신이 이긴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 사건이 오히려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최악의 악행마저도 인류를 구원하는 선으로 바꾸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탄의 방해마저도 사용하셔서 결국에는 선을 이루어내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의 유혹 때문에 시험을 당할 때는 고통스럽지만 그 일을 통해 더 큰 믿음과 은혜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저도 몇 해 전 큰 어려움을 겪을 때 혹시 사탄이 나를 시험하는 걸까? 하고 힘겨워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때 하나님께 더 매달려 간절히 기도하다 보니 제 믿음이 이전보다 더욱 굳건해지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에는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그 고난을 통해 깊이 체험하게 되었지요. 어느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싸움이 없으면 승리도 없다. 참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우리 삶의 영적 싸움이 전혀 없다면 승리의 기쁨도 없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체험할 기회도 없었겠지요. 넷째, 하나님께서 사탄을 지금 당장 없애지 않으시는 것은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인내와 계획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사탄을 지금 없애버리는 것은 곧 최후의 심판과 연결됩니다. 만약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사탄을 없애시고 악을 끝내신다면 이 세상의 역사는 그 즉시 마감되고 말겠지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영혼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도 사라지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기회를 주시는 동안 우리도 복음을 전하며 더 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오도록 힘써야겠습니다. 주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시니까요. 하나님은 죄인들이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오래 기다리시며 최후 심판의 날을 미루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라지 비유를 기억하시나요? 어떤 농부가 밭에서 가라지를 발견했을 때 바로 뽑지 않고 추수 때까지 그대로 두었습니다. 일찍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함께 뽑힐까봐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추수 때가 되면 농부는 가라지를 모두 모아 불태워 없애고 곡식만 거두어들이면 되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정하신 때에 선한 자와 악한 자를 분명히 갈라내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은 악도 잠시 자라도록 허용해 두시는 것이지요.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래 참고 기다려주셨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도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기회를 얻은 것 아닐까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크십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께는 반드시 선한 계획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우리가 사탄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탄을 대적할 힘과 무기도 주셨습니다. 성경 에베소서 6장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라고 가르치지요. 또 이런 약속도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리고 성경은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고 우리에게 담대함을 줍니다. 사탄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과 부활로 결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지금은 그저 최후 심판을 앞두고 발악하고 있을 뿐이지요. 그러니 사탄이 아직 활개치는 지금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에 굳게 서서 주님만 의지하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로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싸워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깨닫고 나니 저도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하나님의 뜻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유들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하나님의 때에 따라 사탄을 없애십니다. 둘째, 천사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에 강제로 복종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셋째, 사탄의 악행마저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넷째, 더 많은 영혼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 최후 심판의 때를 늦추고 오래 기다리십니다. 이 모든 이유가 합쳐져서 하나님의 크고 선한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이지요. 돌아보면 사탄이 역사하는 동안에도 그로 인해 하나님은 자신의 공의와 사랑을 더욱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죄가 있었기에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은혜도 빛날 수 있었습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이 더욱 돋보이는 것이지요. 참으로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섭리는 놀랍고 오묘합니다. 결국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사탄을 완전히 멸하시고 우리에게는 눈물도 고통도 없는 영원한 천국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지금 이 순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우리의 믿음을 다짐해 볼까요? 댓글에 평생 주님만 의지합니다라고 적어보세요. 이 기회에 평생 주님만 의지하며 살겠다는 우리의 결심을 함께 선포해 봅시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